마담 루나의 타로 카페에 햇살이 포근하게 내려앉던 어느 오후였어요. 그날은 2시에 예약 손님이 있었지요. 그녀는 여러 번 전화를 걸어왔다 끊으며 예약하기를 망설였어요. 나는 그녀의 마음이 여전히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사실 그녀가 정말 이곳에 올까 약간 의심스럽기도 했지요. 그런데 정확히 2시 그녀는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왔어요. 어서 오세요. 정확하게 2시네요. 나는 더욱 부드럽게 웃으며 인사했어요.
사실은 조금 일찍 와서 카페 주변을 돌았어요. 바로 들어오기가.
그녀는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말끝을 흐렸어요. 나는 창문을 살짝 열며 말했어요. 잘하셨어요. 오늘은 경치가 유난히 좋네요. 그제야 그녀는 조금 누그러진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루이보스 차의 은은한 향이 카페 안을 채우고 그녀는 말없이 찻잔을 두 손으로 감싸 쥐었어요. 심리학에서는 따뜻한 온기를 손으로 느끼는 것만으로도 자율신경이 안정되며 불안감이 낮아진다고 하지요. 그녀는 한참을 찻잔만 바라보다가 문득 말을 꺼냈어요.
특별히 것이 있어서 온 건 아니에요. 그냥.
말끝을 남겨두는 습관에서 그 안에 맺힌 말들이 느껴졌지요. 괜찮아요. 천천히 하고 싶은 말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기다렸어요. 창으로 들어오는 봄바람이 부드러움을 더해주었어요. 차를 한 모금 마신 그녀는 용기를 내듯 불쑥 이렇게 말했지요.
그런 순간에 왜 나는 웃는 걸까요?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천천히 타로를 펼치며 속삭이듯 물었어요. 그런 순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녀는 입술을 꼭 다물고 고개를 숙였어요. 나는 대답을 강요하지 않고 조용히 그녀에게 카드 3장을 뽑아보자고 권했지요. 그녀가 뽑은 첫 번째 카드는 세 개의 검, 상처의 방이었어요. 검 세 자루가 심장을 꿰뚫고 비와 먹구름이 뒤덮인 화면. 이 카드는 정신적 고통, 배신, 감정의 억압을 상징하지요. 특히 말을 삼켜야 했던 고통, 지속적인 언어적 폭력, 관계 속에서의 무력감이 이 카드에 담겨 있어요. 애착 대상에게 받은 상처라는 점에서 이 카드는 더 깊은 내상을 암시해요. 나의 설명을 들은 그녀는 한숨과 함께 말을 시작했어요.
믿었던 사람에게 도움받아야 했던 공간에서 나는 조롱당하고 무시당하고 폭행까지 당했어요. 우리는 한때 서로 사랑하던 사이였는데도 말이죠. 누구에게도 나는 이런 사실을 말하지 못했어요. 오히려 언제부턴가 나를 무시하는 그 사람 앞에서 웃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웃고 있다니요. 나는 나 자신을 이해할 수 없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웃음은 방어였고 동시에 절규였던 거예요. 트라우마 상황에서 생존을 위한 자동 반응이기도 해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방패였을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위장된 적응, Fox adaptation이라 부르기도 하지요. 감정은 억눌렀지만 결코 무뎌진 것이 아니었어요. 두 번째 카드는 완드왕 가면의 방이었어요. 이 카드는 강한 자의 상징이며 주도권을 쥐고 당당하며 의지가 강한 인물이지요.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나는 그녀를 보며 낮게 질문했어요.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 말을 이었어요.
사실은 이 카드의 인물도 나라고 생각해요. 회사에서 사람들은 나를 센 사람이라 불러요. 업무 능력도 있어서 오히려 더 많은 책임과 기대가 쏟아지지만
그녀는 말끝을 또 남겨두었어요. 대신 내가 말을 이었어요. 완드왕은 사회적 역할로서의 강한 나를 만들어냈지만 그 안에 감춰진 감정은 아무도 보지 못하지요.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면서 자신을 점점 더 멀리하게 되는 상태예요. 약한 모습을 감추기 위해 스스로를 완드처럼 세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녀는 대답 대신 눈시울을 적시며 다시 차를 한 잔 마셨어요. 세 번째 카드는 컵 6 기억의 방이었어요. 이 카드는 과거의 감정, 기억, 특히 순응과 내면화된 규범을 상징합니다. 카드 설명이 끝나자 그녀는 조용히 말이 이어갔어요.
나는 어릴 때부터 착한 아이였어요. 화를 내면 안 되고 어른들께 무례해선 안 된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상처 주는 사람 앞에서도 그저 예의 바르게 웃었어요. 마음속 깊은 분노를 꾹꾹 눌러가며.
이런 내면화된 규범은 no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조차 잊게 만들지요. 나는 조용히 말했어요. 겉으로는 웃고 예의 바르고 강한 사람이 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상처를 품은 작은 소녀가 있었군요. 그녀는 처음으로 카드들을 뚫어지게 바라보다가 조심스럽게 눈가를 닦았지요. 나는 다시 두 장의 카드를 뽑을 것을 권했어요. 네 번째는 은둔자 침묵의 방이었어요. 혼자 등불을 들고 어두운 산길을 걷는 모습. 이 카드는 내면과 깊은 대화를 시작한 사람에게 나타나요. 나는 은둔자가 든 등불을 손가락으로 가리켰어요. 지금까지 스스로와 수많은 이야기를 하셨을 거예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이런 사실을 이렇게 말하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동안 나는 매일 무시당하면서도 웃고 있는 나 자신이 너무 싫었어요. 끊임없이 나 자신에게 질문했어요. 상처를 받으면서도 왜 웃고 있는지.
나는 다시 은둔자를 들고 말했어요. 은둔자의 시간은 헛되지 않습니다. 자신을 지켜내기 위한 고요한 투쟁의 시간이었어요. 이제 그 침묵이 당신의 지혜가 되어 빛을 비추고 있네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다음 카드를 볼까요? 마지막 카드는 여황제 회복의 방이었어요. 이 카드는 돌봄, 자애, 자기 수용의 상징이에요. 깊은 상처에서 벗어나 다시 스스로를 품어주는 시점에 나타나는 카드입니다. 그녀가 카드를 보며 눈을 반짝였어요.
이제는 나를 돌보고 싶어요. 누구에게도 설명하지 않고 그저 나를 나답게 느끼고 싶어요. 싫은 건 싫다고 말하고 싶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완드 왕처럼 단단해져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내면에서부터 우러나온 단단함이었어요. 나는 차를 다시 따르며 말했어요. 오늘 이 자리에 와준 용기, 그 자체가 당신의 회복이 시작되었다는 증거예요. 이제는 웃으며 참지 않아도 괜찮아요. 당신의 진짜 마음은 보호받아야 마땅한 것이에요. 타로는 말해주었어요. 그녀의 상처가 얼마나 깊었는지. 그럼에도 그녀는 자신에게 던진 질문을 통해 얼마나 단단하게 자신을 지켜왔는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도 조용히 묻고 싶어요. 혹시 그때 당신도 그냥 웃고만 있지 않았나요? 우리는 모두 때로는 웃음 뒤에 마음을 숨깁니다. 하지만 진짜 위로는 거짓 웃음을 내려놓는 순간부터 시작돼요. 다음 시간에도 마담 루나는 조용히 기다릴게요. 당신이 당신의 이야기를 꺼내줄 그 순간을. 타로 카페 마담 루나였습니다.